2019년 고1 3월 38번 해보겠습니다. 자, based on은 이제 뭐 전치사처럼 쓰죠. 다 PP로 쓰죠. basing은 본 적이 없죠. 자, 이놈 주격관대인데요. 이게 설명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관계대명사 다음에 이렇게 주어, 동사, 동사면 이걸 삽입으로 봐요. 그러니까 성분의 역할은 없고 의미만. 보스가 생각하기에 중요했던. 아니면 두 번째로 보는 건 뭐냐면 the boss thought 다음에 that절 이었던 건데 that절 안에 주어가 없는 거죠. Was important만 있으니까. 자, 아무튼 이놈은 주격관대가 됩니다. 어떻게 보더라도. 자, 그다음에 여기도 접속사 that이죠, 아래쪽에 여기. 그 다음에 like themselves 스스로 같은. 자, 조동사 have pp는 과거 사실 추측이죠. 과거 얘기니까. 이때 may를 must나 should로 바꾸면 의미가 바뀌어요. 또 might 정도는 뭐 괜찮죠. 여기 이제 주격관대란 비동사인데 뒤에 the same밖에 없기 때문에 딱히 생략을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where는 관계 부사고요. 앞에 있는 팀을 수식하는 건데 얘는 in which로 가도 되고 which나 that만 준 다음에 in을 제일 뒤로. 이 complement의 e가 보완하다고요. I로 바꾸면 칭찬하다입니다. I는 칭찬해줘야 되잖아. 자, 그렇게라도 외우십시오. 바꾸면 안 됩니다. 자, 이거 분사구문이고요. 주어는 we니까 when we put 이걸 바꿔버리면 이 뒤에 병렬 얘도 같이 바꿔야 돼요. When we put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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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r higher 이렇게 how 뒤에 완전하고 주어 자동사 처리된 거죠. fit into. 그 다음에 the be the be는 이건 뭐 엄청 중요합니다. 서술형으로 완전 중요해요. 여기 is가 지금 빠져 있는데 완전 중요합니다. 완전 완전 이거 서술형으로 가능하고요. 이 지문 어법도 가능합니다. 내용 한번 볼까요? 대부분 우리는 고용하거든. 많은 사람들을 기초해서 인적 자원 기준에 기초해서 함께 어떤 기술적 개인적 정보와 함께 보스가 생각하기에 중요한 뭐 중요했던 거죠. 나는 발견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고용하는 거 좋아하더라고, 사람들을. 스스로 같은 사람들. 자, 이러한 사실이 효과가 있을 수는 있었지. 과거에. 근데 오늘날 상호 연결된 팀의 절차와 함께 우리는 원치 않아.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은 사람 원치 않아. 팀에서는 있잖아. 어떤 사람은 리더가 돼야 돼. 어떤 사람들은 하는 사람. 어떤 사람들은 창의적인 힘을 제공해야 돼. 어떤 사람은 영감을 주는 사람이 돼야 되고 어떤 사람은 상상력을 제공할 필요가 있는 거야. 등등등등 다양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해볼까? 우리가 다양화된 팀을 찾고 있어. 멤버들이 보완해주는 서로를 one another. 이 주제문이죠.
팀을 모을 때요. 새로운 팀을 모을 때 put together니까 고용할 때 팀 멤버를 우리는 볼 필요가 있지. 개인들을 어떻게 그 개인이 딱 맞는지 전체 팀의 목표에. 팀이 더 커질수록 더 많은 가능성이 존재하는 거야. 다양성. 이 다양성이라는 게 전체 글을 꿰뚫는 하나의 단어죠. 굉장히 좋은 글이고 다양하게 출제도 가능합니다. 애초에 순서였으니까 순서를 또 내는 건 좀 부담스럽죠. 자, 요거 정도 삽입 내는 거 좋고 어법, 서술형, 대의파악 유형 다 가능해요. 그래서 완전 좋은 지문. 크게 한번 정리해 볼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고용하거든 인적 자원 기준에 기초해서 뭐 기술적, 개인적 정보와 함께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근데 비슷한 사람 고용하더라고. 과거에는 효과가 있었지만 오늘날에는 우리가 다 똑같은 사람 원치 않아. 팀이라는 건 다양한 사람이 있어야 되잖아. 다시 말하면 다양화된 팀을 찾는 거야. 멤버들이 서로를 보완해주는. 팀 꾸릴 때 있잖아. 또 고용할 때 우리는 각각의 개인을 볼 필요가 있고 어떻게 팀 목표에 맞는지를 봐야 된단 말이야. 팀이 더 커질수록 다양성에 대한 가능성이 되게 많은 거야. 다양성에 대한. 그쵸? 여기 하나 이게 A고 이 명사절로 B인 거죠. Look at 뒤에. 굉장히 좋은 지문이고요. 여러 가지로 출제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